또롱아 편해? 또롱이가 적응을 좀 했어요. 입 왜 벌려, 또롱아? <laughs> 안녕하세요, 디오니입니다. 오늘 세 번째 강아지 용품 컨텐츠 강아지 카시트를 준비해봤습니다. 우왕! 최근에 또롱이를 데리고 드라이브 할 일이 생겼는데 무릎에 앉히고 가다 보니까 이렇게 흔들흔들거리고 조금 불안정해 보이더라고요. 강아지 카시트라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내돈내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집 앞에 뭐 묵직한 게 이런 게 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. 또롱아 잠깐 나와줄래? 너 다칠 것 같아. 강아지 쿠션 카시트 띄울게요. 짠! 어, 너무 귀엽다. 어, 너무 귀엽다. 제가 왜 이걸로 골랐냐면 다른 거는 안전장치? 안전장치 이런 게 거의 이 단이 많았고 많아야 삼 단이었는데 이건 무려 사 단까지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사봤어요. 겨울에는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따뜻하게 털이 있는 부분으로 쓸 수 있고 다른 계절은 이렇게 뒤집어서 쓸 수도 있어요. 세척하기 되게 좋을 것 같은? 그리고 또 좋은 게 여기 옆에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. 휴지, 물티슈 이런 걸 딱 껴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전장치를 보여드릴게요. 헤드레스트 걸고 조이면 돼요. 그리고 이 단 안전장치 뒤에다가 둘러서 착! 삼 단은 이렇게 다 해도 급정거 하거나 하면 이렇게 앞으로 쏠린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걸 막으려고 여기를 등받이랑 좌석 사이에 틈에 이렇게 끼워가지고 흔들림을 최소화시켜준다고 해요. 마지막! 안전벨트를 빼다가 꽂는 거예요. 급정거 될 때 딱 고정을 잘해주겠죠? 또롱이 한번 태워볼게요. 또롱이가 좋아할지. 일단 냄새는 냄새는 살짝 인간한테 거슬리지 않지만 강아지한테 어떨지 모르겠네요. 그 사이즈는 M 좀 더 플러스 되는 거랑 라지랑 그래서 좀 더 큰 라지 이렇게 네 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엠 투로 했어요. 원래 또롱이가 삼 킬로그램 말티즈라서 M 사이즈 사면은 딱 맞았는데 뭔가 좀 더 편안하게 가라고 프리미엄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또롱아 일로 와봐. 엥? 소중해. 어때? 또롱아? 어때? 편해? 너무 조그매 보인다 강아지. 또롱이 용품 살 때가 제 옷 살 때보다 거의 만족도는 한 열 배. 애가 좋아하는 모습 보면 너무 좋고 또 애가 또 적응 못하는 모습 보면 그렇게 마음이 찢어질 수가 없죠. 차에다가 설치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치해볼게요. 이걸로 목 뒤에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시트랑 등받이 사이에 끼워주는 겁니다. 이제 마지막 안전벨트로 끼워야 돼요. 철컥 하면은 드디어 완성입니다. 아! 또롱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이랑 여기에 하네스 연결고리가 있어요. 끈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완성! 또롱이 안녕. <laughs> 귀여워. 이게 좋아. 아이 신나. 하, 또롱이가 적응을 못하는 바람에 이제야 출발을 합니다. 또롱아 편해? 차 타고 도착.
나온 거지?
또롱이랑 또롱이가 적응을 좀 했어요. 입 왜 벌려, 또롱아? <laughs> 적응을 한 강아지. 편해 보이죠? 아이고 졸려. 아이고 노곤해. 노곤하게. 아이고.